이봐, 나 화났다고. 어,
비싼가?
화난 놈을 잠재우는데 이거만한 게 없지.
더 큰 거 들었는데요, 저기.
이봐, 나 화났다고.
현질해라.
<laughs> 이봐, 나 화났다고.
딸쑥이.
<laughs> 이봐, 나 화났다고. 얌전히 한 대 맞는 게 좋을 거야.
여성아, 바퀴 수리해줄게.
이봐, 빼지 말라고. 바퀴를 왜 빼냐고? 아이요.
이거 수리 어떻게 해요?
타이어 들고 하는 거 아니야? 타이어는 그냥 끼우는 거 같은데.
아, 프라이팬에 놓고.
오, 타이어 장착. 차 소리? 저쪽? 붙었다 하나? 버기? 박지성? 저쪽, 저쪽 노란 데 많아? 어, 차 온다? 어, 해적이다. 씨발 새끼.
나 때렸어.
온다? 어, 기절? 밑에 붙은 거는 기절?
어?
어, 시끄러워, 씨발.
어, 이쪽 하나 붙었다? 노란 핑 나무, 큰 나무 뒤. 요쪽에도 있어. 노란 핑 넘어. 버기. 연막 안으로 버기 들어왔다. 폭 갈게.
응.
일단은 둘 누웠어. 두 명 남은 거야.
씨발, 연기 때문에 안 보여.
어, 저쪽에서 살짝 보였어. 노란 핑 쪽. 오, 좋아.
나무에도 있어, 나무. 나무에 붙어.
요 하나 우리 뒤에 붙었어. 이쪽 봐줘.
좀.
이거 컨테지. 봐줘.
나와.
봐줘.
어.
어, 얘 기절, 얘 기절. 저쪽 반대쪽 보면 돼.
어, 기절.
원래 있던 쪽.
푸시한 척 할게. 푸시한 척. 어, 여기 왔다, 왔다.
어디?
핑 찍어줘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까지.
얘 나무 뒤. 잠깐만, 폭 갈게. 천천히 다이다이 칠 필요 없어.
아무것도 못 치.
어, 끝, 끝, 끝.
오씨.